네, 안녕하십니까. 정입니다. 그 독립기념관장, 예, 김형석 관장인가요? 이름이 김형석 교수하고 이름이 또 비슷하네요. 음, 김형석, 동명이인이 많은 이름이죠. 예, 보통 김형석의 이름이 많은데, 김형석 교수도 유명한데 김형석 장관, 관장, 예, 이번에 팔 일오 이제 기념사를 하면서, 음, 유엔군의 승전으로, 예, 유엔군의 승전으로, 어, 우리의 독립은 선물을 얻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가지고, 어, 지금 좌파 진영에서, 어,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참 이게 늘상 우리가 하는 얘기지만, 뭐 말이라는 것이 이제 아다르고 어다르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아다르고 어다르다. 그래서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다라는 것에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건지 좌파들이, 아니면 어, 뭘 가지고 얘기하는 건지 솔직히 저는 입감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뭐가 잘못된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이게 뭐가 잘못됐으면 잘못된 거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뇌 구조가 <laughs> 잘못해서 그런지 유엔군의 승전으로 독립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우리가 뭐 단독 전, 전쟁을 일본하고 해가지고 우리가 독립한 건 아니잖아요. 응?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당시만 해도 그 일본 천황이 라디오 방송을 하기 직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우리가 독립된지도 몰랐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본이라는 나라가 원자탄을 한 방 맞고도 이제 안 하고, 그게 이제 십이월 칠일인가요? 예, 두 번째 폭탄을 맞고 나서 어, 바로 이제 항복선언을 한 건데, 그 폭탄을 떨어뜨린 것은 미국이죠. 어떻게 보면 엄밀하게 따지면 미국한테 항복을 한 거죠. 예, 연합국한테 항복을 한 게 아니라 이제 미국한테 항복을 한 겁니다. 음, 미국이 원자탄을 떨어뜨리지 않았으면은 어, 뭐 몰락작전이나 뭐나 그런 거 유튜브에 많이 나오던데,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끝없는, 끝없는 이제 어떻게 보면 본토에서의 그, 어, 전쟁이 일어났을 겁니다. 어, 미국이 이제 원자탄을 떨어뜨리는 게 잘못했냐 잘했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말이 많은데, 기본적으로 미국의 원자탄이 가장 수-, 원자탄으로 가장 수혜를 본 나라는 한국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한국이야말로 원자탄이 없었으면은 절대로, 어, 독립이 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음, 그런 상황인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사실 참 무서운 얘기인데, 이게 전쟁이 이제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응? 이게 독립 이상, 이상의 것이야. 이것도 구독자님들이 알아 계셔, 알고 계셔야 되는데, 미국이 원자탄을 떨어뜨린 이유는요, 소련을 겁을 내서 떨어뜨린 겁니다. 예, 소련. 그러니까 소련이 어, 일본군의 무장 해제를 목적으로 해서 한반도를 밀고 내려오려고 했단 말이에요. 응? 만주도 뭐건 다 이제 점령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소련이 자꾸 이제 너무 계속 밀고 내려올까, 내려오는 것이 부담스럽고, 그 전에 빨리 종전이 되지 않으면 소련이 점령한 지역들은 바로 다 공산주의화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에 걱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 그래도 일본 제국이 어느 정도 이게 점령하고 있을 상태에서 그게 항복이 됐으면 그 점령된 국가를 안에서 뭔가 소련하고 나누면 되는데, 이게 이제 소련이 점령을 한 상태에서 일본이 패전을 해버리면은 어떻게 되느냐? 그 상태를 그냥 유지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소련이 점령한 건 안 내놓, 안 내놓을 상, 안 내놓을 것 같은 느낌이 미국한테는 확 든 거야. 음. 특히 스탈린의 어떤 저런 야욕을 보면서, 어, 미국은 이제 느낌이 오는 거죠. 아, 저거, 어, 마치 약간 트럼프가 푸틴에 대해서 느끼는 것처럼, 아, 스탈린 저거 보통 아니다. 음, 저거 영토 먹으면 절대 안 내놓을 거다. 그러니까 이제 전쟁이 어느 정도 끝났다는 것은 이미 확정이 됐어요. 왜냐면 독일은 이제 석유가 다 고갈됐고 일본도 다 고갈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먹을 게 없으면 싸울 수가 없잖아요. 특히나 이제 이 전차라든지 이런 탱크, 뭐 전차, 뭐 자주포든 뭐 이런 것들이 결국 석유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일본이라든지 독일, 어? 뭐 이런 나라들이 이 석유 자체가 이제 없는 상태라는 것이 천구백사십사 년 정도에 이미 밝혀졌다 그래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이제 이 전쟁을 수행할 수가 없는 상태라는 것을 이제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했냐면, 어, 우리가 점령하고 있거나 또는 소련이 점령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 독일이든 이제 일본이 항복을 해야 되는 거야. 음. 근데 독일은 워낙 강력했기 때문에 소련이 거의 다 이겨놓은 건 맞아요. 소련은 독일에 있어서는 소련이 많은 이니셔티브를 가져가야 됩니다. 왜? 실제로 가장 많은 희생을 했고, 어, 거의 천만 명 정도가 죽었으니까. 예. 그러니까 소련이 독일을 이기는 데는 소련이 엄청난 공을 세웠어. 그거는 무시할 수가 없어. 소련이 아니었으면은 독일은 못 죽였어요. 예. 독일은 만약에 소, 히틀러가 정신 나자빠져서 않아서 어, 소련한테 한, 그 선전포고하지 않았으면은 그냥 유럽 전체가 아직도 독일어 쓰고 있는 거야. 음.
그만큼 실효적인 점령이라는 건 되게 무서운 겁니다. 음. 실효적으로 점령하고 있다는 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예. 점령하고 있는 것을 뺏는 건 진짜 어려운 거야. 그래서 한 땀 한 땀을 다 무기를 가지고 이겨야 되는 거야. 어떻게 그 지금 봐요. 러시아가 거의 다 따먹을 것 같아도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교착 상태인 것도 이 점령된 땅을 다시 빼앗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음, 어려운 겁니다. 음? 전쟁이 이제 장기전으로 갔을 경우에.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소련이 한반도로 내려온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미국이 잘 알고 있었는 상태에서 어, 일본의 원자탄을 떨어뜨리지 않으면은, 않으면은 어, 한반도는 이제 적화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미국이 알아서 빨리 떨어뜨린 건데, 그것도 있어. 그리고 물론 이제 자국, 자국 군대의 어떤 희생도 싫었던 거고, 여러 가지가 다 이제 복합이 돼 있는 거죠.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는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첫째는 원자탄을 떨어뜨림으로써 일본한테 무조건 항복을 받아냄으로써, 어, 무조건 항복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지금 뭔가를 주장하지 않겠다는 항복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쟁에 있어서, 정치에 있어서 그냥 항복하고 무조건 항복은 달라. 항복을 하는데 이게 이제 협, 협상, 그러니까 독일도 그걸 하려고 그랬거든요. 끝까지 이제 협상을 하겠다, 연합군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독일 본토는 지키는 걸로 해서 이제 유럽을 내주는 정도로 해가지고 협상을 하려고 노력했던 거고, 일본도 그걸로 노력했는데, 그렇게 됐을 때 한반도는 일본 땅이라고 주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았던 거죠. 대만하고. 음. 대만하고 한반도는 일본 땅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 왜? 한, 대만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천팔백구십오 년에 어? 청일전쟁에 져가지고 양, 그 이홍장이가 서류에 써가지고 준 거야. 어, 당연히 그거 일본 거지. 그리고 한일 합방도 천구백십 년에 양국이 조약을 맺어가지고 줬는데, 그거를 당시 미국하고 일본, 일, 미국, 영국 이런 서-, 열강들이 인정을 해줬어. 그러니까 우리가 외교 조약이라는 거는 주변국이 인정하면 그게 실효가 발휘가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결국은 천구백삼십 년, 사십 년을 갔어. 그러니까 미국이 한반도 점령을 인정해 준 거야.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말이 길어지면, 음? 어떻게 되겠어요? 미국도 결국은 할 말이 없는 거지. 아이고, 옛날 땅, 이 땅인데 그걸 왜 달라고 그러냐. 이런 식으로 가면 결국은 뭐 한반도 알아서 니가 가져가고 대만 오케이, 뭐 나머지 다 내놔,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일본이 이게 무조건 항복을 해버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음? 그냥 다 내놔 이거야. 너 빼고 다 내놔. 그리고 내가, 너, 아니 내가 너희 땅을 어디다 정할지 내가 정할게. 이거, 이렇게 되는 거지. 무조건 항복이라는 건. 그러니까 일본이라는 나라가 내가 뭘 주장할 수가 없는 항복이 바로 무조건 항복입니다. 무조건. 응? 근데 그 원자탄 두 방이 결국은 무조건 항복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뭐 원자탄이니 뭐니 이런 얘기를 길게 안 하고 그냥 연합국의 승전으로 우리가 그 선물을 받았다 할 때 그 사이에는 방금 내가 얘기했던 이 수많은 얘기가 들어가는 겁니다. 예. 그, 어? 소련의 뭐 남하부터 시작해서 원자탄이라는 거, 그리고 무조건이라는 거, 그리고 한일 합방이, 합방이라든지 대만이 어떻게 일본 땅이 됐는지에 대해서 어, 그 과정을 다 설명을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물을 받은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 사이에 모든 과정을 다 빼고 그냥, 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아무리 소위 얘기해서 좌파라 그래도 어, 그 사람들 다 서울대 나오고 뭐 그랬던 사람들 아니야? 그러니까 배운 게 있을 거 아니야. 어? 아, 소위 얘기해서 그 뭐, 어? 그 외무부 장관, 조현 외무부 장관이라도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연대정외과 나와서, 어? 똑같은, 어, 선후배에서 왜 같은, 같이 배웠는데 왜 달라? 어? 조현 외무부 장관이라도 정확하게 설명을 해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어? 이렇게 독립을 하게 된 근원이 연합국에 의한 것이 맞냐 아니냐를 토론하자 그래. 그냥 기본 독립기념관장이 알았다고 토론하자 이렇게 얘기해버려. 음. 조현 외무부 장관이 나오든 뭐 세종연구소장이 나오든 누가 나오든 나오라 그래가지고 그 말이 내가 뭐가 잘못됐냐는 것을 한번 얘기하자 그러면 토론하자 그래. 난 그게 딱 원한다고 생각해. 예. 저는 그게 원, 딱, 딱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옛날에 막 강경화 외무부 장관이 나오든, 어? 자기들이 뭐 저기도 있었다며, 응? 유엔에도 있었다며. 그러니까 다 본인이 객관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렇게 해가지고 내 얘기가 틀렸는지 맞았는지를, 어? 여러 사람들이 생중계하는 상태에서 한번 얘기해보자고 공개 토론을 제안하라고. 어? 저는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그 정도 배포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말을 잘못한 게 아닌데 잘못했다고 얘기하면 본인이 그걸 규명을 해야지. 응? 그게 남자 아니야? 그게 어, 사나이 아니냐고. 거기서 본인이 우물쭈물하면 안 되지. 음. 그냥 민주당이 그냥 그렇겠거니 하고 넘어가면 안 돼, 이거. 음. 아니, 그러면 다른, 다른 동맹들이라든지 미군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어? 영국 이런 애들이 생각할 때 뭐야? 그럼, 야, 그럼 니네들이 다 한 거야? 아, 니네들이 다 헤쳐먹어, 그냥. 이렇게 얘기해야지. 그냥 다 헤쳐먹어. 니네들이 다 했네. 어, 그래, 알았어. 앞으로 내가, 우리, 우리는 한국은 니네들이 다 알아서 독립했다고 그렇게 가르칠게. 이렇게 얘기하자고 하면 어떡할 거야? 어? 아, 니네들이 다 했다면서. 뭐 이런 식으로. 육이오도 니네들이 다 했네? 어? 미군이 참전하고 뭐 유엔 십육 개국 참전한 것도 다 부정하고 그냥 한국군이 한 걸로 해, 그냥. 어. 이렇게 얘기해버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지몽매한 짓이에요. 응? 얼마나 무, 무지몽매한 짓입니까? 음, 이, 이, 이런 얘기 자체가 얼마나 무지몽매해. 음. 그러니까 저는 생각할 때, 이번에 김형석 기념관장이 뭐 내가 얘기를 딱 들어보니까 딱 그 얘기인데, 연합국의 전승에 의해서 어? 우리가 받은 선물이라는 얘기가 그게 뭐가 잘못됐냐는 거야. 그, 그게 설령 그게 어? 백 번 양보해서 어, 왜 우리나라가 우리 한국이 열심히 했냐는 걸 안 났다고 하더라도 그걸 가지고 딴지 걸면서 이렇게까지 크게 할 얘기야 그게? 응? 그게 이렇게까지 크게 할 얘기냐고. 저는 솔직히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독립, 우리가 독립하게 된 과정, 우리, 그러니까 건국절 관련돼서도 말이 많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독립돼 가져오는 과정에 대해서 약간 규명해야 할 필요가 있어, 한국이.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독립이 됐냐라고 해서 만약에 좌파들이, 야, 그거 연합군만 성전에서 된 게 아니라고 얘기할 거면은 뭐를 하나 붙여야 되냐면, 나는 저는 솔직히 백 번 양보해서 안중근 얘기를 하면 맞다고 봐요. 안중근. 그러니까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을 하지 않고 이토 히로부미가 그대로 있었다 라고 한다. 이 역사의 if, 소위 얘기해서 이제 가정사학인데, 어? 소위 얘기해서 그렇지 않았다면, 응? 그러니까 이토가 죽지 않았다면, 그리고 이토가 안중근에 의해서 살해되지 않았다면, 어? 한국은 독립하기가 어려웠을 거라는 얘기는 맞는 얘기야. 예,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왜? 그러면 일본이라는 나라는 전쟁을 일으키지도 않았을 것이고, 미국하고 척지지도 않았을 것인가. 중국을 침략하지도 않았을 거고, 중국을 경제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침략을 하려고 했지, 군사적으로 침공을 해가지고 미국하고 척이 지고, 뭐 동남아를 저렇게 침공해가지고 영, 미, 응? 프랑스 이런 나라들하고 척을 지지 않았을 테니까. 이 차 세계대전은 독일과, 독일에게 선전포고를 했겠죠. 영국이, 일본이. 왜? 일본은 철저하게 이긴 사람 편을 했겠죠. 그게 이제 이토의 전략이니까. 그러니까 이토의 목적은 패권이 아니라 뭐였냐면, 어느 패권 국가를 모시고 있는 작은 패권 국가, 지역 패권 국가를 원했던 거지. 네. 그게 일본의 국력에 딱 맞는 수준이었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런 일, 이토가 예를 들면 안중근에 의해 살해당하지 않았다면, 음? 한국은 아직까지도 일본의 식민지로 되어 있거나 또는 아니 합방, 딱 합병되어 있는 상태로 가 있을 가능성이 아, 매우 높겠죠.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너무 얘기가 길잖아, 솔직히. 막, 아, 이토가 뭐, 죽지 살았네. 그러니까 자기는 기념관장이 솔직히 그런 데서 그런 얘기 하기도 뭐하고. 어? 그리고 또 뭐, 일반적으로 그걸 뭐 국회, 국회의원이 공식적인 장소에서 하기도 뭐하잖아. 남의 나라 그, 이토 히로부미는 일본에서도 영웅이에요. 그 저기 뭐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집회 그림까지 있었던 사람이라고. 음, 이토가. 일본 근대화의 아버지야, 거기도 거의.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이야기 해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토에 대한 유튜브가 되게 많잖아요, 지금. 그리고 안중근이 이토를 안 죽였으면 어떻게 됐을 거냐는 얘기도 되게 많잖아. 어? 실제로 뭐 호밀밭의 우원재 보니까 뭐 이토가 잘한 것도 되게 많다고 다 있는데, 저는 이토가 잘했다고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예. 이토는 어차피 일본 사람이기 때문에 일본인 입장에서 한국을 병합을 해서 한국 정도를 자기 국가의 영토로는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인물됨이 되는 사람. 여기서 인물됨은 인격이 아니라 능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안중근 의사 정도를 넣어줬을, 줬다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김형석 교수가 안중근 의사 정도를 넣어줬다고 주고 연합국의 전승을 얘기했다 그러면 좌파들은 할 말이 없는 거야. 딱 그때는 진짜. 그건 진짜 할 말이 없어. 아다리야. 왜? 안중근 의사하고 맞거든, 그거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그 연설문에서 안중근 얘기하고 뭐 원자폭탄 얘기하고 어? 뭐 주구장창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해? 어? 말이 돼, 그게? 응? 그 긴 얘기를 어떻게 하냐고. 어? 정말 무슨 뭐, 어? 그 옛날에 그거 뭐야? 어? 그 뭐 있잖아. 뭐 삼천갑자 동방석 같은 얘기인 거지, 진짜. 어? 삼천갑자 동방석 알죠, 옛날에? <laughs> 그거? 그런 얘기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어? 뭐 김수와 너구리 삼천갑자 동방석 그거 얘기가 똑같은 거잖아요. 그 그런 얘기처럼 길게 그냥 쭉 그냥 뽑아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하냔 말이야. 말이 안 되는 얘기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김형석 관장이 말한 얘기는 그 상황 논리도 봐도 그렇고, 그리고 긴 얘기를 짧게 줄였을 때 했다는 가정하에 있어서도 좌파들이 그걸 얘기하기엔 너무나 궁색하다. 그리고 더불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실제로 우리가 이토를 죽이지 않았으면 우리는 일본의 병합이 돼서 그것이 풀릴 가능성은 많이 없었을 것이다라는 예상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 가장 중요한 것은 원, 미국이 원자폭탄을 투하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무조건 항복을 받아내지 못했을 것이고, 우리는 아마 공산화될 가능성이 더 높았을 것이다. 어. 만약에 전쟁이 몇 달, 한 육 개월이라도 더 지나, 지속이 됐다고 한다면, 원자탄 투여 시기가 더 늦었다면은 어, 아마 어, 한국 한반도는 공산화될 가능성이 가장 컸다. 그러니까 어, 이 얘기는 사실 좀 해줘야 돼. 원자폭탄 팻맨인가 리틀 보이가 한국한테는 정말 이 자본주의를 느끼게 해주는, 어, 우리가 이게 자유와 대안을 맛보게 해주는 그 원자탄입니다. 미안한 얘기죠. 일본한테는 정말 어떻게 보면 그 원자탄에 의해서 죽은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미안한 얘기인데, 한국한테는 정말 그런 존재야. 음. 그런 얘기들도 하는, 얘기하는 유튜브가 없어요. 음. 그만큼 제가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에서는 진솔하고 완전히 다른 앵글로 어떻게 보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새로운 어떤 시각을 부여해 주는 거죠. 예. 또 그런 목적이 또 이 청년의 힘 아니겠어요? 뭐 다 남들 다 하는 얘기, 뭐 우리 이춘근 박사라든지 뭐 김지은 선배가 하는 얘기들, 뭐 그런 얘기는 거기 가서 들으시고, 저는 어떻게 보면 약간 독특한 시각, 어, 이런 얘기도 들으면서 어차피 맞고 안 맞고는 뭐 또 다른 데서 많이 나오잖아. 음. 저는 맞고 안 맞고를 갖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시각으로 한번 보면 어떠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청년의 힘의 어떤 소, 그 소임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뭐 이런 얘기가 뭐 십 년, 이십 년도 마찬가지겠지.
어? 그러니까 우파가 바라보는 어, 또 다른 시각, 그러니까 좌파가 바라보는 삐딱한, 삐딱한 시각이 아니라 우파가 바라보는 또 다른 시각을 말씀을 드린 거야. 좌파는 삐딱한 시각이지. 예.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다. 아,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